안녕하세요. 아, 주엽동 문촌마을 삼 단지 우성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오마학군에 있어서 중대형으로 상당히 인기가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가격 변동이 크지 않은 곳인데 한번 이곳에는 지금 가격 추정을 얼마만큼 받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보시면 우성아파트가 이곳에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 주엽역과 일산역 중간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더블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산역에, 어, 유월 달에 서해선이 개통이 되면, 어, 좀 더 좋은 교통 편의 시설을 갖추게 되는 곳이죠. 그리고 단지 앞쪽에 이제 오마초와 또 오마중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오, 육 분 거리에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어서 아주 선호도가 좋은 아파트죠. 아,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구십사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오백사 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팔백십오 대, 어, 세대당 일 점 육이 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백구십오 퍼센트 적용이 됐습니다. 다른 단지보다 좀 높게 됐네요. 전용면적 백일 점 구팔 제곱미터를 보겠습니다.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가 오억 팔천에 됐고요. 어, 총 열아홉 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십구 년도 최저가는 사억 오천오백에 됐습니다. 이십 년도 최고가는 칠억 오천에 됐고 총 서른아홉 개가 거래가 됐네요. 꽤 많이 된 것이죠. 이십 년도 최저가는 사억 팔천이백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최고가가 구억 이천오백까지 됐습니다. 총 다섯 개가 됐고요. 최저가는 팔억 오천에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최고가는 구억에 됐고요. 총 여덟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칠억 천에 됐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칠억 오백까지 가격 추정을 받았네요. 최저가는 육억 팔천에 됐고요. 어, 지금 이 아파트 같은 경우 보시면 최고가가 칠억 오백이고 최저가가 육억 오천입니다. 자, 그러면은 최고가, 최고가도 이십 년도 가격보다 조금 밑으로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도 최고가 거의 근접하게, 어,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는, 어, 이 정도 가격이 내려온다라고 그러면 육억 팔천 정도 내려온다라고 그러면 바닥권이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빅데이터 그래프 보면 한두 개 거래돼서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약간 V자형이죠. 그래서 육억 팔천대까지 내려오는 것들은 바닥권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
현재 매물은 육억 구천, 전세는 사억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물 호가도 사억 구천이면 어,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입니다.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 편차가, 어, 요게 이제 칠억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의 이 가격대로 내려온다 그러면 바닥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가격 형성된 것을 보시게 되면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가 육억 팔천에 됐고요. 총 열 개가 됐습니다. 어, 최저가는 오억 오천에 됐고요. 이십 년도 최고가는 구억에 됐습니다. 총 열한 개가 됐고 최저가는 오억 삼천에 거래가 됐고 이십일 년도에는 십일억 이천에 됐습니다. 총 네 개가 됐고, 어, 최저가는 십억 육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최고가는 십일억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최고가가 칠억에 됐고 두 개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 어, 최저가는 육억 팔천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어, 현재 매물은 팔억 오천입니다. 전세는 육억 이천. 아마 이렇게 칠억대, 육억 팔천대 내려오는 것들은 아마 급매물로 지금 내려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 가격대 내려오는 것들은 바로바로 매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육십삼 점 공이 제곱미터입니다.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가 육억 육천, 총 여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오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최고가가 팔억 칠천, 총 여덟 개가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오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십일억에 됐고 총 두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십억 육천. 이십이 년도 최고가는 십일억 사천에 거래가 됐고요. 총 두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십억 사천에 거래가 됐고요. 어, 십억 사천칠백. 이십삼 년도에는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 호가는 십억 구천 정도에 나와 있고요. 전세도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 가격 조정을 아직 받고 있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어, 전용면적 백구십칠 점 공사 제곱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십구 년도 총 한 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육억 육천, 또 이십 년도에는 실거래 최고가가 십이억 칠천오백에 됐습니다. 총 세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칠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십이억 오천, 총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어, 두 개가다가 하나는 최저가로 된 거는 십이억에 거래가 됐죠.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십일억 칠천, 어, 세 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저가는 십억 오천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삼 년도 거래가 없고 현재 매물 호가는 구억 오천 정도, 전세는 오억 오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억 오천 정도만 된다라고 그러면 이러한 매물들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대형 평수이기 때문에 거래가 없어서 그렇지 가격을 보시면 십구 년도, 아, 이십 년도 중간 지점 가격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문촌마을 삼 단지 우성아파트 가격을 둘러봤는데요. 여기는 아직 가격 조정을 받고 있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 어, 평형에 따라서 급매물 한두 개 거래된 것 외에는 거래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